안녕하세요. 조선다포연구원입니다. 이번에는 저번 영상 어떤 후속인데요. 저번 영상에서는 시골에 흔한 어떤 정자를 보면서 나름 좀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 그 사람 상황을 놓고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이 누가 봤을 때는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각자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무엇은 이것은 정답이고 저건 오답이다, 그런 것은 없다고 보고요. 우리가 하는 일은 좀 더 건물을 의장적인 것을 따지기 이전에 튼튼하고 그렇게 짓는 것이 어떤 목수들의 어떤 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더 튼튼하게 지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다들 많으시리라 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 나름대로 그걸 봤을 때, 아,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나름 생각을 해봐서 이야기를 하게 됐고요. 지금 이 화면은 그때 봤던 그것을 약간 평면도식으로 한번 그려본 겁니다. 이것은 망치도가 아니고 오히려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그런 식으로 그림을 그린 건데요. 여기가 전면 두 칸, 측면 두 칸인데요. 가운데 보가 하나 들어갑니다. 이후에 저번 시간에도 그냥 우미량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냥 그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우미량 두 개를 걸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이 오량을 짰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특이한 것은 이 보의 높이, 장야와 이 보의 높이는 분명히 장야와 도리 높이에 플러스한 것에 저는 일부러 이제 맞춘 것 같고요. 이분이 왜냐면 보가 높으면 그만큼 요 우미량 밑에를 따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좀 맞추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우미량하고 주심도리에 고정을 하고 여기도 고정을 해서 흔들림은 없겠지만은 이 측량보가 이렇게 달랑 이렇게만 잘라져서 보기가 좀 저는 안 좋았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이런 부분을 좀 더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겠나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그냥 간단한 그 평면도인데요. 이것은 원래 이 보가 하나 지나가고 이쪽에 축량이 이렇게 연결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축량이 대부에 연결됐을 때 대부를 파내야 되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약하게 됩니다. 실제로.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또 하중을 많이 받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래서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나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이제 이것은 이제 이 측면으로 이제 그려본 겁니다. 뭐 여기서 보면은 그냥 어떤 예상으로 기둥은 파이로 한자, 창방은 6치에 8치, 도화지는 3치에 한자, 주두는 5치에 한자 3치, 장현은 3치에 5치, 도리는 파이 9치, 그 다음에 대보는 자두치에 자네치, 충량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요 측량보가 이 가운데 있는 게 대보고요. 이 충량보가 이렇게 얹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높이가 예를 들어 보 바닥에서 충량 바닥 높이를 조금 더 올린다고 치더라도 옆에서 대들보의 단면을 보게 되면 이만큼 실제 이제 가운데 힘 받는 자리가 팔이 이렇게 날아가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주먹장이고요. 여기는 이제 통물림, 한치 통물림이고요. 그럼 또 한쪽만 하면 그나마 괜찮은데 또 반대쪽도 이렇게 또 따야 되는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앞전에 정자를 하신 분 이런 부분을 우려해서 이렇게 위에 올려 태우는 우물양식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뭐 그것도 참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측면도가 이렇게 되는 것인데, 과연 그럼 이 방법밖에 없나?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보가 여기서는 그 자내치 대들보 높이를 자내치로 생각을 하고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러면 이 보를 대들보를 손을 대지 않고 충량보를 그렇게 그냥 대들보 위에다가 얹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99.8도는 요 바닥에서 요 수직의 각도를 제가 각도기로 계산을 한 거고요. 또 이 170.2도는 이 바닥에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각도가 나온 건데요. 결국은 요 대들보 하단과 충량보 하단이 일치를 하기 때문에 충량보 뒷부분이 대들보에 올라타기 위해서는 이 앞부분을 이렇게 깎아내야 됩니다. 각도를 맞추기 위해서 각도를. 그래서 이제 각도를 재본 결과 170.2도가 나오게 되는 것인데, 이것을 원래 이런 나무를 이걸 깎아내고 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표현을 한 것이고요. 그러면 이 점, 이렇게 오다가 여기서 이 깎여지는 이 점을 어떻게 차지할 것이냐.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이것을 요 일직선상으로 연장을 했을 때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134.8mm, 여기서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렇게 딴다. 이것도 상당히 좀 애매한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아까 이제 그런 것을 가공을 해서 이렇게 이제 한다고 치더라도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이 구래먹이라고 한 게 있습니다. 그 어떤 보 옆면에 치는 그 먹줄인데요. 그 먹줄을 기준으로 우리가 모든 것을 계산을 하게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 장여 상단에서 이렇게 먹줄을 치는 경우도 생기고, 아니면 돌이 중심먹에서 이렇게 먹줄을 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를 만들 수도 있지만 이렇게 구래먹을 쳐야 되는데 이 보 안에 전체적으로 구래먹이 다 쳐질 수가 없습니다. 이 상태로는 각도가 너무 올라가 가지고. 그러면 이게 지금 나무 자체인데 이 나무 밖으로 이 선이 나가서 여기를 기준으로 해야 되면은 물론 실을 띄우고 다루끼를 박아서 이렇게 연결하면 되지만은 이게 부분이 좀 어렵습니다. 뭐 할 수는 있지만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래먹을 모든 이 구래먹을 중심으로 그어 올리고 수직으로 그어 올리고 거리를 재고 하기 때문에 이 방법도 뭐 쓸 수 있는 방법은 있지만 이 방법들을 하려면 정확하게 뭐 이렇게 도면을 그려서 각도를 잰다든지 아니면 1대1로 실제로 그려가지고 이대로 본을 따서 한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은 이상은 좀 어렵다고 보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 구래먹을 그 부재에 완전히 그릴 수 있게끔은 낮추면 되는 것입니다. 대신에 뭐 보를 많이 따낸다든지 뭐 이런 방식은 택하지는 않고요. 어쨌든 요 구래먹을 요 구래먹에서 오는 선과 요 대들보 요 싱을 지나는 이 선, 이 선을 연결하는 선을 이 구레먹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점이 싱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 아까 보니까 3000으로 돼 있었죠. 3000으로 열자 되는 점을 찍어서 이렇게 여기서 이 구레먹에서 수직으로 그어 내리고 장열을 그리고 보자리를, 주도자리를 그리고 도리자리를 그려서 따면 됩니다. 그리고 요 구레먹에서 수평으로 그대로 올라가서 이 동자주 자리도 따면 되는 것이고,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이것도 사실 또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 물론 여기다 먹실을 띄워서 거리를 재가면서 할 수는 있지만은 좀 더 쉬운 방법이 과연 뭐가 없나 생각을 해 봤을 때 다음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런 긴 장척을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 긴 반듯한 이런 긴 나무를 다루끼를 사용을 해서 요 중심에 되는 이 자리에 딱 고정을 합니다. 이제 못을 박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요 밑선을 구레먹 선으로 가정을 하고 여기다가 딱 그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요 끝자리에서 여기까지, 즉 요 다루끼에다가 싱 자리를 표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3000이 되겠죠. 그래서 3000을 표시를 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보아지 내부로 들어가는 보아지 내부 길이를 요 나무에다가 표시를 해 놓고, 제가 여기서는 자세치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자세치로 표시를 해 놓고 이 곡자를 여기다 딱 대고, 곡자를 대고 이 나무를 위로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하면서 여기 그 다루끼 밑선에서 요 보 바닥 끝선이 닿는 선이 결국은 뭐냐면 장여 높이와 보 구레먹 높이가 되겠죠. 이 높이니까 장여는 예를 들어 아까 5치로 말을 했었고요. 도리는 9치잖아요. 그러니까 5치 플러스 4치 오픈인데, 그러면은 5치 플러스 4치 오픈이면 9치 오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도리가 장애에 앉기 때문에 3푼 정도 없어진다고 치고 9치 2푼, 즉 요 곡자로 9치 2푼 되는 자리를 찾으면 됩니다. 요 자루끼를 올리고 내리고 하면서 딱 그 점을 찾게 되면 이 점을 찍어서 이제 바로 먹줄을 바로 여기서 이쪽으로 먹줄을 치면 되겠습니다. 먹줄을 치고 그 먹줄에서 수직으로 선을 그어 내려서 됐고, 여기에서 9치 2푼, 여기서 9치 2푼 해서 먹을 치면은 이 바닥을 깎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를 제작을 해서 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싱 외에 밖으로 나오는 돌출된 부분은 뭐 양쪽에서 들어오는 복길이 또 이렇게 주먹장으로 만날 수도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좀 뭐 만날 수 있게끔 한번 생각을 해 본 것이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싱이니까 아까 주먹장이 이만큼을 나왔고요. 이 반대쪽에서 또 들어오면은 또 주먹장으로 연결될 것 같고, 이 부분은 그냥 우리가 통상적으로 쓰는 통물림 한치 볼 대들반을 조금만 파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 보가 많이 하중에 막 눌리고 이런 부분은 많이 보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 방식으로 우리가 만들 수 있고 또 튼튼하고 그런다면은 우리가 건물을 짓는 목수로서 역할을 다 했다고 보고요. 좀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